말해두지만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진단 키트 시스템, 그리고 <laughs> 전 세계에 상상도 못한 drive through, walking through, 그다음에 그 이동을 위한 그 전용 이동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예, 환자 이송을 위한 시스템부터 시작해갖고 병상까지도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국가예요. 대부분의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중증 환자들을 수용해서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중증 환자 치료에 수천 명을 수용하고 있고 더 늘어나는 환자들을 위해서 환자를 4단계로 구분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분리 치료하는 방식으로 중상자 중심의 치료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증 환자가 아닌 중상자를 위주로 해갖고 한 명이라도 더 살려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러한 그 방역 경험과 임상을 가지고 아마 가장 먼저 여기에 대한 치료 물질을 내놓을 수 있는 국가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면 미국이나 중국이나 다른 국가에서 만들어냈던 임상약들, 어마어마한 가격으로 팔려고 하는 이 약들하고 진짜 저렴한 가격으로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고 제대로 된 만든 한국의 약들하고 어떤 약을 써가겠냐는 거죠. 그런 약들이 전 세계에 다 풀릴 수 있을까요? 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이 잘 모르고 있어서 그렇지 대한민국이 단일 국가로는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복제약품을 생산할 수 있는 시설과 원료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삼바가 뭐 욕은 좀 먹고 있지만, 네, 삼바가 운영하고 있는 시스템 하나만 가지고, 그러니까 기존에 생산하고 있는 이제 이게 2만 리터 가까운 그 복제약을 생산할 수 있어요. 앰플로 계산해 보세요. 2만 리터라고 하면 20톤인 거예요. 20톤인 거예요. 150ml 앰플로 생각하면 몇 명분이 여러분이 계산을 하세요. 그리고 지금 이제 송도에 있는 신공장까지 하면 45,000리터 이상을 생산할 수 있는 생산 설비를 갖고 있어요. 의약품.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회사나 나머지 바이오시밀러 회사들의 공장을 풀로 돌리면요, 진짜 하루에 몇 천만 분의 백신을 생산해서 세계에 공급할 수 있는 시설과 기술과 설비를 갖추고 있는 국가 대한민국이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치료제 만들어내잖아요. 진단 키트는 이젠 소소한 시장인 거야. 생명을 살릴 수 있는 99% 치료 물질을 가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제약회사가 만드는 제품들이 얼마나 많이 팔리고 잘 팔리고 이게 팔리게 됐을 때 대한민국의 국격, 대한민국에 대한 감사가 얼마나 올라갈지 여러분이 상상이 되십니까? 그런 미래가 바로 바로 2, 3개월 앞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지금의 최악의 상황을 벗어나고 정리를 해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네, 이 과정을 통해서 정부의 노력이 인정을 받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근데 드라이브스루 말씀하셔서 생각난 건데요. 일본은 왜 슬그머니 그걸 해요?
이 뻔뻔한 새끼들은 뭐 조금 이따 하겠지만 한국의 시스템은 다 싫다라고 얘기를 하고,
웃기는 애들이야. 싫다가 아니던데?
아니
완전히 왜곡해가지고.
효능성이 없다고 막 우겼지. 이거 하면 오히려 더 감염의 온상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근데 다른 국가에서 열심히 이걸 쓰니까 이제 와서 슬그머니 도입을 해놓고, 아니 왜 한국이 쓰던 거를 지금 씁니까? 라고 하니까 담당자가 참 효과 있는 시스템임이 확인되었습니다. 주어가 없어, 이씨, 이 새끼들은. 알바. 그 얘기는 좀 더 뒤에 해볼 건데요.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대한민국의 문제는 지역 감염, 뭐 교회라든지, 뭐 교회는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절은 안 그러는데 교회들은 왜 그러신지, 주식회사 지부하고 개인 자영업자의 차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교회를 통한 집단 감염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그 공공시설 모든 이벤트나 모임들을 정리하면서 집단 감염을 막기 위한 2주간의 총력 체제에 들어가 있습니다. 4월 6일까지죠. 4월 6일까지 어느 정도 진정세가 완료되지 않으면 우리 애들 방학이 또 연기되게 됩니다. 그럼 1학기가 사실상 그냥 날아가는 거죠. 그러면
근데 지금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책을 배부하고 있어요. 교과서를. 그 계약은 할 것 같아요. 교과서만 배부하진 않을 거 아닐까?
저희 딸이 작년에 10월 달에 수시 합격을 하고 나서 6개월째 침대에 붙어서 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네, 애가 얼굴이 하얗다 못해 이제 핏줄이 보일 지경인데 <laughs> 제발 학교 좀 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근데 어찌 됐거나 완벽한 방역과 감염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우리 국민들이 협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 해외에서 유입되는 사례들, 그리고 귀국 교민들에 의한 감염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22일 날 그 한국으로 입국하다가 이제 검역을 통해 가지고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 14명인데 이 중에 13명이 한국 국적의 이제 귀국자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그 국민들이 돌아오고 있는 상황을 또 우리 국적자가 돌아오고 있는 상황을 받아들이지 말자, 치료를 해주지 말자라고 주장하는 일종의 이제 새로운 그 문제를 대두시켜 가지고 또 정부 비판을 하게 이슈거리죠. 이 기레기들이나 야당, 이 외놈 앞잡이 같은 놈들의 일종의 이제 모함이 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외국인까지 우리가 왜 치료를 해줘야 되냐라면서 세금 낭비다 뭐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는 놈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논리에 동조하는 분들도 일부 있죠. 현재 인천공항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많이 들어보셨던 walking through, 그러니까 그 부스죠. 사람이 들어와서 직접 검사 받을 수 있는 walking through가 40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약 그 500명 정도 이상의 사람들을 직접 검역하고 관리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거고요. 그 안에 180병동 정도의 격리병동을 인천공항이 운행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국가, 덴마크 같은 국가라고 하면은 그 국가가 이제 총 가지고 있는 병상보다 더 많은 숫자를 인천공항 안에 우리가 이미 확보를 해놓고 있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 외국에서 입국하는 입국자들을 걸러내고 격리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 중에 이제 경증 환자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이제 자가 격리를 권유하고 귀가를 시키고 있어요. 그 위험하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우리나라 키트의 판정률이 이미 98%, 99% 상황으로 높아져 있고, 이분들에 대한 동적 그 제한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증상자라고 해도 걸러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개중에 1%라도 혹시 무증상 상태에서 나갔던 사람이 있다고 하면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가지고 증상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 관리 시스템을 유일하게 갖고 있는 데가 대한민국의 시스템이라는 게 믿으셔도 됩니다. 외국에서 들어오는 사람들 안전하게 격리되고 있고 그 사람들 관리하고 있어요. 근데 비용의 문제를 갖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국 질본은 다음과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외국인 코로나 환자의 치료비도 100% 부담할 것이다. 그 외국인이 우리 내국인을 감염시키지 않고 치료를 받으면서 격리 상태에 있는 것이 2, 3차 감염을 막음으로 인해서 이 병의 확산 또는 우리 국민의 보호라고 하는 공공의 이익에 더 부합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낭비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이 대한민국의 국격인 겁니다.
음.
일방적으로 다른 나라 사람이라 그래서 검진도 안 하고 그 사람의 어떤 사정을 이해하지도 않으면서 억지로 그 사람을 말하자면 그 받지 않는, 돌려보내는 무책임한 이런 게 아니고요. 우리나라에 일이 있어서 들어온 사람, 또 우리나라를 필요로 해서 들어온 사람들 중에 격리해서 처리할 수 있는 사람 처리하고 치료할 수 있는 사람 치료해서 우리 국민을 최대한 보호해주고 니네가 받는 그러한 불이익이 없도록 관리를 해주는 대신에 니네 국가도 한국의 시스템을 받아서 한국민이 혹시라도 니네 국가 안에서 일어났을 때는 이러이러한 전례에 거쳐서 치료, 격리, 거기에 대한 모든 관리를 한국식으로 할 수 있게끔 우대해라라고 하는 선언을 먼저 하고 있는 거예요. 전 세계 국가들이 한국의 이와 같은 처사에 말 그대로 존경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최근 돌고 있는 가짜뉴스 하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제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 1,000만 원 정도 치료비가 나온다고 합니다. 평상적으로 2주간 격리받아서 치료받는데 1,000만 원 정도의 병원비가 나오는데, 네, 대한민국 안에서요.
한국이라 하셨어요?
그래서 이 정도를 이제 치료하고 나오게 되면 국민이 부담하는 비용, 이게 환자가 부담하는 비용이 45,000원에서 5만 원 내외다라고 하는 내용의 뉴스가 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 뭐 SNS에 돌고 있는 거 보신 분이 있겠죠. 네. 이거 가짜 뉴스입니다. 네. 외국인들이 깜짝 놀란다 그래요. 거짓말 하지 말라고 합니다. 검진도 아니고 치료까지 다 마쳤는데 1,000만 원밖에 안 들어. 그리고 자부담이 45,000원이라고. 이거 가짜 뉴스입니다, 여러분. 뭐가 가짜냐고요? 우리나라의 코로나 환자는 국가가 책임지기 때문에 한 푼도 돈을 내지 않습니다. 전액 무료입니다. 환자 부담금으로 나오는 45,000원은 병원에서 환자한테 부담을 시키는 주사기라든지 소모품 비용의 일부 금액을 환자 부담금으로 넘긴 거고요. 이건 역시도 각종 소모재 비용으로 질병관리본부나 보건소에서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의 코로나 환자에 대한 치료비는 0원입니다. 이게 진짜 뉴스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네. 우리 국민은 돈 안 뭅니다. 널리 알립시다. 야, 한국에서 코로나 걸리면 45,000원밖에 안 된다며. 뭔 소리야? 공짜야! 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해 주십시오. 네.
담담하게 정확한 시스템에 따라서 이러한 격리와 방역을 진행하고 있는 이 한국 의사들의 시스템. 환자가 하루에 1,000명 이상씩 늘어나도 이 환자들을 전수조사가 추적해가지고 5차, 6차 또는 간접 감염까지도 찾아내가지고 끝까지 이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의료진과 공무원들의 노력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없는 또 하나의 자랑은 대한민국에서는 치료 과정 중에 감염돼서 사망한 의료진이 한 명도 없습니다. 이거는 전 세계에 없는 겁니다. 중국, 이탈리아, 유럽 수없이 많은 의료진들이 이 현장에 투입됐다가 사망을 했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의사들의 3분의 1이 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의사들이 다 병원에서 도망을 가버렸어요. 왜? 그냥 가서 환자를 보기만 하면 자기가 먼저 옮기는데 의사라고 자기 생명 안 두렵겠습니까? 근데 자원봉사를 통해서라도 이 감염 지역에 뛰어들었던 대한민국의 의사와 간호원들, 지난 2달 반 동안 한 명의 감염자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감염자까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단 한 명의 희생자가 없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의료진은.
지금 프랑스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마스크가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썼던 걸 계속 반복해서 쓰고, 그리고 심지어 뭐 병원에 이제 마스크 절도범이 침범하는 일들이 잦아서 몰핀하고 같이 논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창고 안에 넣는 거죠, 마스크를. 네. 일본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 많다고 합니다. 병원 안에 구비해둔 손소독제에서부터 의료용 마스크를 비롯한 각종 장비들을 도난당하는 사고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은 사실상 마스크가 완전히 품귀가 아니라 이제 품절 상태고요. 의료진들도 일주일에 마스크 2개 정도씩밖에 배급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일반 국민들은 재고 떨어지면 못 쓰는 상황인 거죠. 네.